대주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마지막 니까야에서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살면서 명심할 여섯 가지 법이 있다. 첫째, 누가 있건 없건 동료에게 사랑스럽게 행동하라. 둘째, 누가 있건 없건 동료에게 사랑스럽게 말하라. 셋째, 누가 있건 없건 동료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품어라. 넷째, 좋은 것이 있으면 동료와 함께 나누어라. 다섯째, 동료와 함께 훌륭한 계율과 규칙을 지켜라. 여섯째, 동료와 함께 바른 견해를 갖추라.
동료의 이익을 바라는 비열한 생각을 품지 않고 동료를 욕하고 비방하는 비열한 말을 하지 않고 동료에게 상처 주는 비열한 행동을 하지 않고 애정 어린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고 서로의 만남을 축복으로 여기면서 서로가 베푼 은혜에 감사하겠습니다.